오늘 제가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말씀을, 말씀을 준비한 이유도 동일합니다. 우선 우상 숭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우리가 한, 함께 나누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우리가 함께 또, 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면 추석입니다. 추석 때가 되면 우상 숭배하는 것이 너무나 쉽습니다. 평소에는 경계하고 있다 할지 몰라도 추석 때가 되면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휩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을 다 내 옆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혹여나 우리의 마음이 동해서 우상 숭배하거나 그 우상 숭배하는 그 옆에서 혹시나 잘못된 그런 모습으로 우상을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과 저는 이 추석 명절 동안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아니라 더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제가 우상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본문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탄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며 율법을 받고 있습니다. 율법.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정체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에 관한 율법을 받고 있는 그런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일 동안 모세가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이들의 마음이 동하였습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된 생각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악한 마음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 이 백성들이 아론에게 찾아가서 노골적으로 뭐라고 하느냐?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지금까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 뭐냐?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아론이 겁을 집어먹고 금으로 된 폐물을 가지고 오너라. 그래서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스라엘이 뭐라고 하느냐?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셨건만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리를 인도할 신이다. 지금까지 이끌고 왔는 신이 바로 이 송아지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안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고 내려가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우상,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진멸하여 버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선언하십니다. 그때 모세가 뭘 했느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이끄시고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는데 여기서 다 진멸해버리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아무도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 저들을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살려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 모세의 말씀을, 어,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십니다. 그 이제 모세가 이제 이 시내산 꼭대기에서 내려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앞에다가 절을 하면서 음란하게 우상을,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환락을 즐기고 막 춤을 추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모세가 분노합니다. 얼마나 분노했느냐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십계명 돌판을 던져버리며 깨뜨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던져서 깨뜨릴 만큼 모세가 분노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내려와서 뭐라고 하느냐? 레위 지파를 앞장 세워서 우상을 섬긴 자를 다 도륙해서 죽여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속에서 여러분과 제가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발견하고 우상 섬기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먼저 첫째로 자기를 섬기는 것이 우상 숭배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일 절을 읽어보면 우상 숭배할 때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뭐라고 하느냐면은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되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렇게 말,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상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 자기 이익, 자기 주장, 자기 생각, 자기 원함, 자기 추구, 이러한 것들이 다 우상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결국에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을 위하여 하나님을 도구화시키는 것이 우상 숭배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기 사랑하는 것이 우상 숭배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느냐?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부인.
내 원함, 내 소망, 내 간절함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바라, 바라시는 것이 먼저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을 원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전히 내가 내 원함을 갖고 있, 있다면 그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세상에서 사랑이 제일 많으신 분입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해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우리를 죽어있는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우리 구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영광을 우리에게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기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걸 우리가 제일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랑에 푹 빠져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건 뒷전이고 내 원함, 내 추구, 내 바라는 것, 하나님께 이런 것들을 도구화시켜서 하나님을 도구화시켜서 이런 것만 바라는 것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 많으시고 하나님께서 대단하시니 자꾸 자기의 욕심과 자기 만족을 이용해서 만족을 원해서 하나님을 자꾸 이용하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우상숭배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습니다. 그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제자들이 했는 일이 뭔지 압니까? 어떤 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면 내가 오른쪽에 앉을 거야. 너는 왼쪽에 앉아라. 그리고 다른 제자가 아니야. 우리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내가 오른쪽에 앉고 너는 왼쪽에 앉아라. 이러면서 열두 제자들이 서로 투닥투닥 거리는 것이 제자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제자들이 하는 일이 뭐냐? 자기 원함, 자기 바람만 가지고 예수님을 쫓고 따르는 그런 제자들이었어요. 결국 이 제자들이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는 모습으로 전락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 자기 자신을 주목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주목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씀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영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라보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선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면 자기를 주목해서 망한 그런 인생이 있습니다. 사울 왕을 한번 보십시오. 자기 왕권을 유지하기 위하여 아들도 희생시키고 딸도 희생시키고 백성들도 희생시키고 모두 모두 다 희생시킵니다. 결국 사울 왕의 끝이 무엇이냐면은 엔돌의 신접한 여인 무당 찾아가서 어, 자기가 원하는 뜻을 한번 물어보는 그런 사람으로 전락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러분, 다윗을 보면 이렇게 고백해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자기 바라본 것이 아니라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그런 다윗, 그런 다윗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롯을 보십시오. 롯을 보면 자기 눈에 좋은 대로 소돔성으로 들어갔습니다. 결국 자기 이익, 자기 원함, 자기 바램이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곧 죽는 길이 펼쳐지더라는 겁니다. 소돔에서 망가져버리는 인생으로 전락하지 않습니까? 이게 죽는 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쁨의 길로 갈 것이냐, 아니면 네 소욕대로 네 원하는 길로 갈 것이냐, 생과 사의 길에서 네가 어느 쪽을 갈 것인가 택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여러분 이 절에서 육 절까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절에서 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멘.
여러분, 이 절에서 육 절까지 읽어보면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찾아가서 모세에 대해서 행방을 묻습니다. 이때 백성들이 얼마나 노골적이었는지 아론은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 귀걸이를 빼어서 내게로 가져오너라. 그렇게 하고 나서 그것을 부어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론이 앞장서서 제단도 쌓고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다 라고 하고 공포하고 밤새도록 먹고 마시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은밀하게 섬기는 모든 것들이 우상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은밀하게 섬기는 모든 것들이 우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떻게 섬깁니까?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섬길 때 거룩하게 섬깁니다. 우리 하나님을 섬길 때 거룩하게 섬기는 거예요. 정결하게 섬깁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아무렇게나 예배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러 올라올 때 정결한 옷매무새로, 정결한 마음으로, 그리고 정결하게 구별하여서 헌금도 준비하고 모든 것들을 다 정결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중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보면 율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율법 속에 뭐가 들어있느냐? 성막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성막을 만들 때 재료와 치수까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로 잰 듯이 어, 몇 자 이렇게 치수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제사장은 제단에서 행해야 될 몸가짐, 마음가짐 이런 것도 말씀해 주셨고 절차와 방식을 복잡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머물 때 진 배치까지도 말씀해 주셨어요. 뭘 먹을지, 뭘 마실지, 또 누구를 사랑해야 될지, 누구를 저주해야 될지, 누구를 도와줘야 될지, 누구를 섬겨야 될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율법을 통하여 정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을 거룩하게 섬겨라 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절에서 육 절까지를 보면 우리가 쉽게 발견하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금 귀걸이를 우상 섬기기 위해서 갖다 바치는 이 사람들은 사실 하나님은 필요 없습니다. 뭐가 필요하느냐? 섬길 거리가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타락한 이래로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지 않으면 끊임없이 섬길 거리를 찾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이에요. 인간의 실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돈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남편, 자식, 아내, 사람을 섬기는 모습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힘을 쫓아갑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인기를 쫓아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자기가 음란하게 섬기는 그것이 제일 먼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릴래야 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먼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항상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되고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는데 늘 그것 때문에 흔들리면서 살아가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올라오면서 평생 방황하면서 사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가룟 유다가 그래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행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항상 뭘 제일 중요하게 여겼습니까? 예수님보다 돈이었어요. 돈. 돈궤가, 돈궤가 이 항상 더 이 가룟 유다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음란하게 섬기는 게 뭐냐? 바로 돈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가룟 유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고소하리라, 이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나를 팔아먹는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말하자면 누군가가 지금 돈의 꼬임에 넘어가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 이 가룟 유다는 결국에 사탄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진짜로 팔아먹는 사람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 밤에 예수님께서 이 열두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모아놓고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다른 제자들에게도 그런 말씀을 하셨는 거지만 특별히 가룟 유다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끝까지 가룟 유다를 예수님께서 부르셨는데 가룟 유다는 결국에 자기 우상에 빠져가지고 예수님을 팔아먹는 것으로 끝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는 결국에는 이렇게 멸망길로 걸어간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판단 기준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이것보다 더 우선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음란하게 섬기는 그 무언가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우선이 되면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우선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뭘 기뻐하시는가, 이게 바로 우리들이 우선으로 두어야 되는 목표와 그리고 가장 큰 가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다니엘을 한번 보십시오. 다니엘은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믿고 의지할 존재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추구하는 게 뭐가 되어야 됩니까? 그런 상황이면 보통 사람이, 사람이면 자기를 무시하지 않도록 권력을 탐하는 사람이 되거나 돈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거나 힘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 관직, 높은 관직에 올라가는 것, 이러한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뭐라고 하느냐면은 뜻을 정했대요.
뜻을 정하고 나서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나를 더럽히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 하나님을 섬기는 다니엘이 왕국이 세 번이나 바뀌었는데도 그곳에서 계속해서 총리로 쓰임받는 역사가 있더라는 겁니다. 누가 지켜주느냐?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겁니다. 다른 것 탐하지 않았어요. 다른 것 소망하지 않았어요. 다른 것 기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겠다라고 고백하며 그렇게 사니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다니엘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는 그런 역사가 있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아무도 없지만은 교회를 다니면서 권력에 눈이 먼 사람이 있어요. 돈에 눈이 먼 사람이 있고, 힘에 눈이 먼 사람이 있고, 자기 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눈이 먼 사람 정말로 많습니다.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그런 거 여러분 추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의지하시고 하나님 소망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길 원합니다. 명절 동안 하나님을 거룩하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셋째로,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을 대적하게 됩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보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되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일 절 읽어보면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동안 기다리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찾아갔습니다. 아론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하느냐? 일어나라! 내가 앉아있는데, 내가 여기 자, 좌석에 앉아있는데 어떤 집사님이 또 와가 일어나라! 이러면 여러분 그게 뭡니까 지금? 상황이 지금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에게 가가지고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뭘 느낄 수가 있느냐면은 대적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거부감, 강팍함, 이런 마음이 여기에 느껴집니다. 성경을 보면 여러분 원리 중에 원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우상 숭배를 하면 하나님이 싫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상 숭배를 하면 하나님의 종이 싫습니다. 대적감이 듭니다. 짜증납니다. 여러분, 시장에 가서 전도지를 돌리면 여러분 뒤에다가 욕하는 사람들 전부 다 우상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뒤통수에도 대고 막 욕을 얼마나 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싫습니다. 그냥 싫어요. 우상 숭배를 하면 하나님의 교회도 싫고 하나님 나라도 싫고 말씀도 듣기 싫고 그리고 목사도 싫고 다 싫어요. 예수 믿는 저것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전부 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꼬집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입니다. 로마서 일 장을 보면 우상 섬기는 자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뭐라고 하느냐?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마지막에 정말 비수같이 꽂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자기들이 옳지 않는 것을 옳다라고 드러내기 위하여 노골적으로 하나님에 대하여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목회자들에게 대적하는 그런 일에 전심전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큰빛대명교회가 부흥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저는 기도 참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흥하기 위하여 막 밀어붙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영혼을 주님께로 그냥 주일날 한번 올라와서 한 번, 두 번 정도 외치지, 제가 언제 여러분들에게 왜 안 데려옵니까? 예? 지금 뭐합니까? 막 이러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막 윽박지르지 않지 않습니까? 노골적으로 뭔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우상숭배가 될까봐 그러한 겁니다. 제가 부흥을 두고 밀어붙이게 되면 여러분과 저 사이의 관계가, 관계가 다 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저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어집니다. 저 사실은 뜨겁고 열정적인 그런 목회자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 교회가 부흥을 목말라 하는 것도 있지만은 더 중요한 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더 서로 사랑하는 존재로 살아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 올바르게 믿지 않는데 뭔 부흥, 그죠? 우리가 그게 먼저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이뻐하고 기도하며 함께 걸어가는 것, 이게 지금 우리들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올 사람 뭐 억지로 안 데려오고 이러면 안 됩니다. 데리고 와야 돼요. 할렐루야. 목소리가 작습니다. 할렐루야.
그래도 하는 사람은 하시네. 자, 그렇게 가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속히 부흥의 열매를 부어주십니다. 동역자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보내어 주십니다. 곧 임박한 줄 믿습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흥을 이렇게 허락해 주시진 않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 저에게 나머지 모든 것을 다 허락해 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솔직히 교회 성전 여기에 우리가 머물기 사실 벅찹니다. 월세가 백삼십만 원이나 됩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곳에 있도록 하여 주십니다. 놀랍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차 샀습니다. 저는 그 차, 제가 전에도 여러분 간증했지요. 저는 백이십 개월 끊어서 내 용돈을 꼬박꼬박 모아서 백이십 개월 동안 내가 한, 그거 차값으로 드리면 되지. 저는 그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번에 그 돈을 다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차를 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내가 원하는 것, 우상처럼 그 떠반 뜨는 것, 그것만 고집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정말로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고 자기들의 요구 조건과 자신들의 바람이 우선이 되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를 갈라주시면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광야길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셨어요. 옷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적들이 쳐들어오면 하나님께서 다 막아주셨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우상이 있으면 그런 은혜는 하나도 보이지 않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그 앞에 있지 않으니까 그냥 불평 쏟아내고 그냥 원망하고 그냥 대적질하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악한 짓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을 제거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세상에 가득하며 그 모든 바람을 다 제거하면, 나의 원함을 다 제거하면 우리 큰빛대명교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부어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 그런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 위에 이제 사람을 보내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번 추석에는 여러분의 원함과 바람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섬기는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명절에 왜 싸웁니까? 싸우는 가정 엄청나게 많습니다. 전부 자기 바라는 게 있어 그래요. 돈 바라고 있고 내 자리 바라고 있고 내 얼굴 바라기 때문에 투닥투닥 싸웁니다. 명절에 싸우고 평생 안 보는 가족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게 아니라 내 바람 다 내려놓고 예수님 앞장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은혜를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하나님을 주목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바라보면 은혜가 차고 넘칩니다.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겁니다. 저는 우리 큰빛대명교회 모든 성도들 명절을 보내면서 찬양합니다. 기뻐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큰빛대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